자, 이번에는 다해식품의 순창 농부들 매실 육 종입니다. 야, 순창. 또 순창입니다. 순창이 바로 임실 옆에 순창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음.
임실이 저희 처갓집입니다.
아, 예.
아, 좋은 데네.
이 순창 하면 또 뭐가 생각났어요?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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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추장은 왜 순창 고추장이냐? 물이 맑아서.
음,
아.
지리산 계곡에서 또 그 근처에 섬진강 있지 않습니까?
지리산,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깨끗한 물이 있기 때문에 순창 고추장이 짱입니다. 자, 또한 순창의 고추장이 짱인 이유는 매실. 매실의 본고장이기 때문입니다.
아, 매실. 그렇죠.
다해식품의 순창 농부들 매실 육 종. 무더위에 입맛이 없는 요즘 상큼 달달한 매실 장아찌 한 입 어떻습니까? 찬물에 밥 말아서 함께 먹으면 새콤달콤 아삭함에 없던 입맛도 돌아옵니다.
아이고, 군침이 싹 도네.
그렇습니다. 갈증이 날 때는 얼음물에 매실 원액을 타서 시원하게 매실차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순창 농부들의 매실 가공품은 순창에서 삼 대째 매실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의 재배 노하우가 담겨서 매실 고유의 향이 진하고 정말 아삭한 그런 식감이 남다릅니다. 특히 매실 장아찌, 매실 피클, 건 매실은 매실의 깊은 향과 맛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이중 밀폐 용기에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매실 원액, 매실 피클, 건매실, 매실 장아찌, 매실 장아찌 무침은 색소, 방부제, 화학 조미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좋은 재료, 국산 매실을 사용해서 자연 그대로의 맛을 살렸습니다. 마땅한 반찬이 없을 때 냉장고에서 차갑게 꺼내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것도 밥 말아서 먹으면 또 정말 짱입니다.
음.
그래요. 매실 장아찌 이백 그램, 적립금 즉시 적용가 구천구백 원. 매실 피클 사백오십 그램, 적립금 즉시 적용가 만 이천구백 원. 그리고 건매실 이백 그램, 적립금 즉시 적용가 만 칠천구백 원. 매실 장아찌 무침 이백 그램, 적립금 즉시 적용가 만 오백 원. 그리고 매실 원액 칠백사십 밀리리터, 적립금 즉시 적용가 만 이천 원. 매실 볶음 고추장 이백오십 그램, 적립금 즉시 적용가 구천구백 원입니다. 네, 장아찌 이백 그램 한 개 또는 매실 원액 칠백사십 밀리리터 어떤 걸 사더라도 무료 배송입니다. 칠월 한 달 동안에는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들께 봉사하고 있습니다. 순창 농부들의 향긋한 매실을 무료 배송으로 산뜻하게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임실, 순창 정말 최고입니다.
아, 뭐, 이제. <laughs> 살기 좋은 곳이에요, 진짜.
최고. 예. 그럼요.
예.
네, 그래요. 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실 육종입니다.
아, 매실 진짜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싹 고이는 게, 네.
네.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매실차 시원하고 다른 차보다도 훨씬 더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매실이 예전에는 전염병이나 이런 게 돌 때 매실을 응급약처럼 해서 끓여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만큼 이게 면역력에 좋은 거죠. 네.
순창 출신 정치인 하면 또
정동영.
아.
정동영 형님이 계시지.
<laughs>
네.
정동영 형님. 문재인 대통령이 정동영 형 붙잡으려고 순창까지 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 형이 왜 국민의당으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저 안철수하고 같이 정치하면서 그 해에는 이십 대 국회의원을 하긴 했죠.
이십 대.
예.
그런데 그 뒤로는 아 참.
그 이분이 이제 국회의원 할 때 선물을 고추장을 많이 돌렸어요.
아 그래요?
음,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아니 근데 정동영 형은 왜 안 된 거라고 보세요?
일단은 그 이미지가 너무 좀 확장이 되지 못한 이미지, 외골수 이미지.
아 그래요?
예, 예.
솔직히 이야기하면 배신자 이미지지 뭐.
배신자 이미지, 그렇죠.
예, 노무현 대통령을 배신했다.
배신자. 음.
예, 아니 정말 배신했습니까 그분이?
예, 그런 부분이. 그 이제 열린우리당을 깼잖아요.
배신을
음, 그러면서 과거에 이제 흔히 우리 호남 자민련이라고 했던 분들하고 다시 합치는 이 과정들, 여기에서 이 노무현 대통령의 열성 지지층들이 좀 분노했죠.
음, 아, 그 양반이 깼나요? 음, 음, 음,
대통령이 저기까지 시켜줬잖아요. 통일부 장관을 시켜줬는데 불구하고 기대에 부응을 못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또 나중에 또 현장의 정치인으로 거듭나서,
네.
뭐 한진 중공업
음,
예, 좀 다시 이렇게, 그쵸, 개선을 해보려고 했었지만, 예,
사태라든가 이럴 때는 좀 뭐 열심히 하기도 했어요.
음.
잘 안 됐죠. 특히 관악구 출마한 게 완전히 거기서 그냥 패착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거기 저 정태호 후보가 나오려고 했는데 이분이 무슨 새로운 당, 아, 그 이름도 <laughs> 기억이 안 남는 그런 당으로 나가서 결국에는 오신환을 당선시키게 한.
예, 예. 예, 뭐 새로운 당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laughs> 기억이 안 나. 예. 그렇죠. 예, 표만 갈라 먹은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이고.
거기서 완전히 그냥 이제 끝이 났다고 봐야 돼요, 정치 생명.
이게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이제 우리 민주당 계열의 후보 정치인들이 민주진보 개혁 진영의 성향과 그 다음에 호남이라는 지역 기반 과거에 이것이 같이 합쳐서 진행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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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서 민주진보라는 개념을 놓치는 순간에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
음.
과거에 그래서 이제 우리 호남 자민련이라는 비판도 했었는데요.
음. 음.
제가 안 그래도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명도 하고 제가 좀 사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호남 출신 주자는 대통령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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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쉽게 이야기하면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개혁, 진보적인 입장의 호남 정치인이라야지만이 대선 후보로서 지지도를 얻을 수 있다.
음.
그것을 제가 애둘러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대구서도 진보개혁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 조금 오해가 있었던 건데요.
그렇지. 음.
호남에서도 진보개혁적인 정치인이 나오면 제가 무조건 일차적으로 제가 캠프에 합류해서 뛰겠습니다.
아니, 저는 우리 저 최강욱 형 같은 사람,
아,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 우리
거기도 호남인데?
호남이
민형배 선배 이런 분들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전라북도
예.
예, 예.
출신이고 민형배는 광주.
예, 광주의 언론 노조 운동도 하셨고
예.
음.
굉장히 이제 진보개혁적인 입장을 가지시는데 민형배 후보 같은 분 다음 대선 나오면 제가 일 순위로 캠프 합류하겠습니다.
음.
<laughs> 약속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아, 약속해도 됩니다.
<laughs>
제가 그 형을 워낙 좋아하고 믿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어느 특정 지역은 대통령이 될 수 없다 그런 말이 어디 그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렇죠. 늘 우리 민주당의 정체성은 진보개혁 정체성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최근에 적통 이야기 나왔잖아요.
음. 적통.
예, 적통 그 부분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문재인 정부, 노무현 정부, 김대중 정부에서 고위직 했다는 게 그게 적통이 아니에요.
음.
우리의 적통은 민주개혁의 정통성을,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적통이다. 그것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 근데 적통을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정실에게서 난 자식의 계통. <laughs> 아니, 너무 이게 말도 안 되는 낡은, 낡은 표현 아닙니까?
아유, 진짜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이십일
예.
그렇죠. 네.
세기의 적통이 웬 말입니까, 이게. 아이고, 정말.
에.
그리고 사실 김대중 대통령이 외연 확장이라는 차원에서 중도적인 사람들 또는 호남 엘리트들을 많이 영입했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식의 영입된 사람들이 핵심은 아니라고 봐요.
음. 음.
결국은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민주화운동을 지속적으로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그 남북평화통일이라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흔히 하는 보편적 복지라든가 이런 진보적 입장 가지신 분들, 이게 사실은 우리가 정통이라고 이야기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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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정치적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네.
이상호 기자가, 이상호 기자가 또 이제 홍석현 전문가 아닙니까?
아, 고발뉴스.
홍석현 전문가.
<laughs>
이 형님 얘기는 윤석열은 망했고 김동연도 안 되면 이제 홍석현이 직접 등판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 말은 결국 이제 윤석열과 김동연의 뒷배가 홍석현이다.
<laughs> 네.
이런 인식인 것
네.
음, 일부 동의합니다.
같아요.
홍석현 회장은 국민의힘은 밀 수가 없거든요, 이 사람은.
왜요?
탄핵 과정에서의 제이티비씨의 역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음, 그쵸.
네.
보수 세력과 원수가 됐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삼 지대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음.
음.
중앙일보는 너무나 이루 말할 수 없이 국민의힘스러운 논조를 그동안 펴왔는데, 음,
약간 이중 플레이가 있죠.
네.
제이티비씨하고 중앙일보하고 이중 플레이를 하죠, 좀.
요새 좀 그렇더라고요. 예, 예.
네.
음,
근데 시간이 있나요? 지금 홍석현 <laughs> 등장시킬 시간이 있나?
나이가 너무 많은데, 저 양반이.
사실 홍석현 저분이 정치에 관심 있다는 거는 노무현 정부 때부터 알려져
그렇죠.
네,
있었으니까.
원래 유엔 사무총장을 홍석현 회장을 시키려고 했던 건데
네. 그렇죠. 정치하고 싶어 해서 그것도 하나의 어떤 과정으로서 그때 그런 선언을 했다는 얘기 있었어요.
음. 아유, 석현이 형 나이 많지 않아요. 사십구 년생이야.
사십구 년생이면 맞아.
그럼 몇 살이야?
<laughs>
아이, 우리 낙연이 형이 몇 살이야? 낙연이 형도 오십이 년생이구나.
오십이 년생. 정세균 대표가 오십 년생, 정세균 후보가.
아이, 뭐 세균이 형하고 비슷하네. 뭐, 뭐 못할 거 뭐 있어.
<laughs>
아니, 본인은 못할 거 없다고 생각할걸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예.
네. <laughs>
우리 석현이 형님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저는 뭐 절대 안 될 거라고 보는데 국민의힘으로 나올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분은?
그죠.
제삼 지대 하겠다고 할 건데 이미 윤석열 때문에 제삼 지대는 윤석열 총장이 말아드셨어요.
음. 음.
네. 이제 앞으로 제삼 지대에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거 이제 이번으로 끝난 것 같아요. 저도 모든 게 이제 당에서 크고 이미 당대표가 이준석이 나왔잖아요.
음.
당 안에서 큰 사람이.
네. 예.
그러니까 <laughs> 제삼의 지대에서 뭔가를 한다는 거는 안철수도 실패했고 다 실패했어요. 네.
제삼 지대라는 것은 정치적 허약성이고
음.
네.
한국 정치가 후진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예.
정치 뿌리가 내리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좀.
음.
안철수가 십 년 했는데 뭘 했어요?
음.
정치 아무것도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음.
예.
음. 아이고, 참 안철수는 이제 뭐 거의 존재감이 없는 상황이 된 것 같고, 안철수는 지금 제가 봤을 땐 자기 주가만을 위해서 정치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죠.
그중 마지막 되면 이제 그거라도 챙긴 <laughs> 생각할 수 있겠어요.
주가도 주가지만 좀 원한이 아직도 <laughs> 남아있는 것 같아.
원한? 아, 그분이, 아, 그, 그, 저 놓을 수가 없어서 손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원한에 의해서 지금 정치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리고 내가 당한 게 너무 억울하고 아직 그 좀 분노,
어.
그렇지.
분풀이를 하고 싶은.
전 국민들한테 이제 조롱거리가 되다 보니까
네. 네.
음.
네.
그런 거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 절대 집권 못하게 하겠다. 이거 하나만 남은 거 아닌가.
음. 아, 그걸로.
네. 네.
직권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집권하면 이제 떠나야죠. 그냥. <laughs>
<laughs> 아니, 그나저나 내년 서울시장은 누가 나올 것 같습니까?
내년 서울시장 지금 이게 지금 윤석열 지지율에 그게 많이 다 연동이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죠. 윤석열 지지율이 완전히 빠져서 여기가 이제 완전히 정리가 돼야지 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좀 다시 계획들을 세워볼 수가 있을 텐데 지금 하고 싶어 하려는 사람들은 많을 것 같은데요.
어.
민주당 안에서도 그렇고.
음.
저는 뭐 내년 대통령 선거 이기는 쪽이 서울시장 먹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오세훈이 서울시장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될 이유가 없거든.
음.
국민의힘이 질 것 같으면 바로 자기도 국민의힘 후보가 되겠다라고 뛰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불펜 투수. <laughs> 네.
음. 아니, 이준석이 국민의힘 후보로 나오는 건 예, 서울시장 후보로.
서울시장 후보로요. 그럴 가능성도 있죠. 예.
오세훈을 대권 주자로 밀고
음.
예, 그럴,
그 유승민 밀다가 안 되면은 오세훈 띄우기 저는 나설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어, 근데 그거는 좀 위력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근데 일단 군 문제부터 좀 해결해야 되죠.
아, 군 문제. 아, 그, 그.
아니 그것보다 오세훈이 대통령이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인데
예, 군하고 그 의료법부터.
음.
네.
오세훈 대선 주자 카드 굉장히 위협적인 카드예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홍준표가 될 것 같으면 아마 이쪽에서 오세훈 내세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내세우겠죠.
예. 예.
그리고 이게 서울이 지금 민주당 쪽으로 의석수나 이런 걸로 보면 완전히 기울어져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대선을 이쪽으로 갖고 와서 바로 이렇게 이어서 가더라도 시장은 이제 가져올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밑에 구청장은 또 몰라요.
음.
완전히 다 가져오기에는 완전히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음. 음. 아, 참 우리 저 박원순 시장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집니다.
예, 큽니다.
아니, 우리도 서울시장 후보 박원순 시장 처음 나왔을 때처럼
예.
음.
그런 좀 진보적이고 혁신적인 후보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교육?
그렇지, 참신한.
그렇죠.
음.
네, 잠시만.
교육감은 다시 한 번 더 도전하신, 조희연 교육감이 한 번 더 도전하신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뭐 그만하시지 뭐.
예. <laughs> 삼선까지 교육감도.
삼선이니까 이번이, 이번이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삼선이니까
저는 그 단체장 삼선 개인적으로 반대하거든요.
예.
집행부를 삼선씩 한다는 거는 예, 맞지
십이 년 하는 거 아닙니까? 십이 년.
그렇죠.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팔 년 하면은 하고 싶은 거 일 다 할 수 있죠. 저는.
음.
음. 근데 이번에 조희연 교육감이 한 번 더 하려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해서 교육개혁안을 들고 나왔는데 굉장히 좀 혁신적인 게 많긴
음.
아, 그래요?
하더라고요.
음.
그럼 서울시장을 나오시지 그냥.
예. <laughs>
뭐 교육감이야말로 시장하고 연동된다고 보는 거고요.
연동 다 돼 있는 거죠.
아, 저는 늘 주장하는데 교육감 선거 단독으로 하는 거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요. 런닝메이트로 뽑아가지고 교육감은 서울시 교육국장, 서울시 경찰청장, 검찰청장 후보로 뽑아가지고 서울시 경찰국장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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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자치가 따로 독립해서 하는 거는 저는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일단 민주당은 오팔육 세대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팔육 세대들이?
아, 우리 저 영선이 누나가 한번 또 나올까요?
다시 나오지 않을까요?
다시 나오려고 하겠죠.
아, 근데 이제 이준석이 나온다든지 저쪽에서
좀.
아, 그러면 상대 가-, 가야겠네.
혁신 후보를 낸다면은 아, 이건 참 새로운 답을 찾아야
예.
우리도 뭐 나이를 떠나서 좀 혁신적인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준석하고 비슷한 또래가 나오면 안 되고, 뭐 그게
음, 음, 음.
음.
기준이 돼서는 안 되고, 이준석보다도 훨씬 유능하고 그러면서도 참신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그렇죠.
혁신을 상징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누가 있을까?
당장은 안 떨어지만 예전에 계속 얘기됐던 게 서정진 이런 분이 시장 나오면 어떠냐.
선생님 누구예요, 그게?
서정진 셀트리온.
아, 기업, 저 기업하던 사람은 반대합니다.
셀트리온 그 기업. 그건 또 반대.
사회운동하던 사람.
예,
예.
아, 예.
그렇죠. 아무래도 시민사회 운동을 하실 분들이.
음.
사회운동 경력이 있는 사람이 좋지 않겠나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그 친한 후배 중에 엠비엔의 노조도 했고
음,
네.
신촌대학교 라고 해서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몇 년 동안 운영하고 다준다 연구소라고 젊은 애들
음. 음. 음.
아, 예.
연구소에 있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그런 친구가 서울시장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윤기범?
어, 어떻게 하세요?
<laughs> 잘 알죠.
이름은 좀 헷갈리는데 혁신적인 사고로 세상을 조직화해본 경험이 있는 사회활동을 한 사람.
아,
음.
저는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아.
아, 근데 너무 이름이 없다.
뭐, 예, 정, 저, 정당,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정당 소속이면 더 좋고, 그게.
예.
천만 서울이어가지고.
아니, 박원순은 세상이 다 아는 이름이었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렇긴 하지만요.
예.
예, 답이 참 쉽지 않네요.
네, 어렵다.
오세훈한테도 져서 트라우마가 커요.
예.
경기도는 수성할 수 있을까? 아니, 뭐 경기도지사가 대통령이 되면은 뭐
<laughs> 대통령
그렇죠.
결국에는 뭐, 아, 그래요?
우리가 먹으면 서울 경기 다 먹어요.
그렇죠.
예, 다 먹어요.
예.
음, 네.
수도권은 먹을 수밖에 없죠. 지금 유은혜 부총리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경기도지사.
경기도 나가려고?
예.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그, 그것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일단 대선이 지금 급해요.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예.
네.
대통령과 스타일이 비슷한 사람이 돼요.
아.
그리고 사실 대선 직후에 있었던 큰 선거 하면은 당장 기억나는 게 이천팔 년에 그
네.
총선 때.
총선 이명박 당선되고 이천팔 년
거의 뭐 싹쓸이 했지.
예, 그렇죠.
친박 학살 공천 생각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더라?
예, 예. 그때 타운돌이도 대거 양산됐잖아요.
그, 음, 그렇죠.
뉴타운으로 해서 <laughs> 타운돌이.
타운돌이.
예.
예.
우리 노무현 대통령 때 우리 탄돌이 그랬잖아요.
탄돌이.
예.
<laughs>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탄돌이들이 제일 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예.
지금 생각해. 그 오팔육들이 초창기 젊을 때,
음.
예.
그때가 이제 사회에 대한 열정도 가장
그렇죠.
음.
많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분들이 지금 노쇠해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어.
예. <laughs>
<laughs>
그 그때 조직화가 잘 안 된 거야.
예.
그리고 리더십도 공백이었고 그동안 보수 정치에 길들여져 있던 한국 정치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자기는 그냥 당원으로 빠지겠다.
예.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보면요, 우리 정동영, 천정배, 신기남, 천신정이
당 총재 안 한다. 예.
음, 맞아요.
정풍운동할 때가 재선이거든요. 재선.
그렇죠.
예, 예.
겨우 재선 때거든. 그래 제가 늘 주장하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다선 의원이 필요가 없어요.
음.
한 재선 삼선 하면은 에너지 다 고갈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재선 삼선에서 집행부, 흔히 하는 뭐 시도지사가 되든지,
예.
음.
예, 뭐 대통령이 되든지 이런 꿈이 없는 사람은 정치 안 하는 게 맞다고, 그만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당직하고 하면.
음.
음.
그래요.
예.
네, 안민석 의원은 좀 들으시면 기분 나쁘시겠다.
<laughs>
민석이 형님. 어?
민석이 형은 또 늘 새롭잖아요, 스타일이.
예, 그렇죠.
예.
오산의 오선.
예, 뭐 늘 새롭잖아.
<laughs> 오산의 오선.
<laughs>
그 저기
<laughs>
오산이 오산.
그 형님은 큰 역할을 했어요. 우리 최순실 건에
예. 예.
맞아요.
아유,
대해서.
그 박근혜 재산 찾기 그거
그럼. 예.
예, 예.
했잖아요.
그게 꼭 그분이 직함은 없었어도 정말 그 빛나는 역사적 역할을 하신 분입니다.
아, 맞아요. 예.
늘 초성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렇지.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형님은 왜 원내대표 도전도 한번 안 하시지? 그건
야인 기질이 있으신가
야인
야인
봐.
기질이
있어서.
예.
있어서, 예, 예.
예.
갑자기 깜짝 놀라는 느낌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따뜻한 형님이세요.
이 방송 보고 또 전화 오겠다 또.
제가 봤을
아, 그렇죠.
아.
네.
때 참 좋은 분이야. 예.
예.
너무 저평가된 측면이 있어서 예, 좀 안타까운 면이 있는데,
예, 늘 맑고.
음.
우리 낙연이 형님이나 세균이 형님 이번에 저 후보 안 되시면은 정치 그만두시나요? 어떤가요? 국회의원은 아시겠지, 우리 저.
길을 열어주셔야지.
그렇죠. 국회의원은 아시겠죠.
열어주시지 않을까?
국회의원은 아시겠죠.
<laughs>
음, 그래요.
이낙연 후보는 뭐 대통령이 되면 좋고 안 되더라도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 경륜과 품격, 예, 그런 거.
음.
스타일이 가지는 좀 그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제가 뭐 지금은 막 제가 지지하는 후보의 경쟁자라서 비난을 하지만은 개인적인 억화 감정은 전혀 없어요.
그렇죠. 예, 예.
뭐 억화 감정이 있다면 똥파리들하고 어울리는 거, 이게 사실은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긴 한데.
아니, 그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그 똥파리들 사이즈가 얼마나, 몇
예?
아니, 그 우리 당계는 한 이천 명 정도 돼서 이천팔라 그랬거든요.
명이나? 삼천 명? 이천 파.
이천팔은 우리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이해찬
이해찬 대표님.
아, 예,
총리께서 대표께서 이천팔라고 했는데.
예. 아니 그 새끼들은 정말 너무 심했어요. 해골찬.
예. 아, 아, 맞아요.
심지어 이해찬 대표께서 민주화 운동하다가 이렇게 저 신체적으로 좀 불편한 상황을 그걸 조롱하고 비웃고, 이런 새끼들이 어떻게 민주당 지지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예.
이런 새끼들은 내가 보니까 다 가짜야.
음. 음.
어디죠? 메트로, 매크로, 매크로, <laughs> 메트로래.
매크로, 매크로. 예.
<laughs> 예, 그래요. 매크로 속에 있는 애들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천 명이 매크로 돌려봐요.
음.
이만이 될 수 있고 이십만이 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수가 많다고 거기에 짓눌리지 말고 좀 이상하다 싶을 때는 그때는 이제 F킬라 찾아야 됩니다. <laughs> 똥파리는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한 달이 더 늘어나면서 이제 뭐 대선 경선 전략을 좀 후보별로 새로 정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조언을 하신다면 우리 이재명 캠프와 이낙연 캠프에게 조언하신다면,
이재명 캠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번에 좀 지지율이 그래도 좀 빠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시고 특히 이제 그 언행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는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좀 앞에 소총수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역할 분담을 좀 정확히 하실 필요가 있다.
음,
지금 혼자서 이거 다 소총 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이다가 되겠다라고 지금 다시 이제 턴하겠다라고 했지만 역시 소총수 부대가 있어야 된다.
음,
그게 지금 제일 시급한 과제인 것 같고, 그리고 이낙연 캠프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지지층으로부터 이렇게 진심 어린 지지를 끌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음,
그러니까 어저께도 밤에 방송하는 걸 봤는데 이제 전화, 지지자들 전화를 받는 방송인데 고등학생이 이낙연에 대해서, 이낙연 후보님께 대해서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걔 눈에도 그렇게 비쳤나 봐요, 그게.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좀 활력적이지 않고 막 이런 얘기를 하던데, 그러니까는 지지층으로부터 이 마음에서 끌어나오는 그 열정을 좀 더 끌어낼 필요가 있다.
음, 음,
지금 앞에 이렇게 전위 부대들이 아무리 막 이거 만들고 저거 만들고 뭐 뻥튀기고 막 이래 봐야 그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는 역대 대통령 후보 우리가 그려지는 상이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지.
가슴을 뛰게 하는 그 지지를 끌어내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지금 지지가 상승이 된 게 저는 곧 꺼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예.
음,
음. 저도 뭐 똑같은 이야기인데요. 제가 늘 하는 이야기인데 경선에서는 좌우의 극단으로 가고 본선에서는 빨리 중도로 가라.
음,
그 이야기 뭐냐면은 두 분 다 민주당답게 해라. 진보 개혁의 정체성에 맞게 민주당답게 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이낙연 후보는 빨리 아까 말씀드린 게임 외의 비전의 부분에서 정책 이슈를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음. 음.
그죠? 신복지? 슬로건주의 시대 지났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슬로건 담론을 가지고 세상을 어떻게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시대가 지났습니다.
음. 음.
구체적인 정책을 가지고 재원 문제, 비전 문제, 향후 프로세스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밝히는 구체적 정책을 하나 만들어서 그걸 이슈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이재명 지사에게도 똑같은 이야기 뭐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근본적인 생각을 해보세요. 진보가 무엇인가?
음.
진보라는 것은 기존에 없던 것을 하는 겁니다.
음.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을 하는 거거든요. 그건 뭐냐면 기존의 것들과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진보는 늘 싸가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보는 싸가지 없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네. 네.
다만 그 싸가지 없음이 내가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서 다수로서 내가 싸가지 없음이 돼야 되는 것이지 내가 소수가 되면서 싸가지 없으면 안 돼요.
음. 음.
그런 공약들을 저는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슘페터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말을 열 마리, 백 마리를 붙여봐야 열차가 되지 못한다.
음.
기존과 완전히 다른 사고의 패턴을 다른 것들을 만들어내야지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슴이 뜁니다.
음.
이재명 지사가 이번에 내놓은 공정성장인가요?
네, 전환적 공정.
솔직히 말씀드려서 별로였습니다.
음.
별로 그 좋은 이야기들 다 했는데 귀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음.
말씀드린 것처럼 진보는 싸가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통용될 수 있도록 누군가의 반대도 있고 그러나 지지하는 층은 팔, 구십 퍼센트가 되고 세종시처럼 무상급식처럼 그런 공약들을 좀 깔끔한 것들을 하나씩 좀 던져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논쟁적 이슈를 지금 전략적으로라도 좀 띄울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런 게 없으니까 쓸데없이 사생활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예. 아, 저 같은 경우 서울대를 저기 새만금으로 <laughs> 옮기겠다고 할 것
지금.
<laughs> 찬성합니다.
같아요.
아니, 그래서 이번에 홍준표 후보가 그 사실 부활 이런 게 오히려 논쟁적인 거라니까요.
아, 그렇죠. 맞아요. 홍준표 그 공약 잘
어, 사실
예.
낸 거예요.
예.
로스쿨은 아,
네.
그 귀족의 음서제도다 그러면서 그거를 사실 부활을 얘기했어요.
저 부자들만 예.
아니, 저는 제가 이게 전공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공기업 추가 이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백이십이 개 공기업이 이제 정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백이십이 개인데 그걸 더 낮게 적용하면은 한 사백 개 가까이 돼요.
음.
사백 개 되는 공기업을 지방으로 이전하자.
음.
음.
근데 이전하는데 과거처럼 열 군데 나눠줄 것이 아니고 특정 지역 뭐 추첨하든지 주민투표를 하든지 해서 한 군데 한 이삼십 개씩 몰아주자. 지방에 인구 백만 도시 새로 하나 만들자라든가 있지
음.
음.
않습니까? 이런 좀 강력한 것 좀 한번 내놨으면 좋겠어요. 이슈가 될 만한 거.
음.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게 미래 우리 한국이 갈 방향에 대해서 구조적인 변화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아요.
음.
지금의 현재 구조 가지고는 이게 미래로 가기가 어렵다. 그래서 뭐 우주, 지금 대통령께서도 뭐 우주 항공 뭐 만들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구조 개혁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좀 비전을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의미 있는 적을 만들어야 돼요. 제가 자꾸 주장하는 것이 공기업 추가 이전하면은 수도권의 기득권과 적이 돼요.
네.
예를 들자면은 공직사회 개혁하자. 그럼 공무원과 적이 돼요.
음.
우리 민주진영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거짓말 많아요.
음.
오이시디 평균보다 공무원 숫자 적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음.
공적 영역의 공공기관, 제이 유관기관들 근무하는 사람들 숫자 따지면 절대 적지 않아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무원 숫자 줄이겠다. 뭐 극단적으로.
음.
이준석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성부 폐지해야 되겠다. 이런 좀 있지 않습니까? 날카로운 공약들이 나와야 돼요.
음.
음, 그렇죠. 음.
김용민이가 말이죠.
네.
적이 많습니다.
<laughs>
일단 목사들, 목사들이 저를 너무 싫어하죠.
대선 나가도 되겠네. 예.
심지어 이단 사이비보다 날 더 싫어한다니까. 내가 그래도 공교단의
예.
네.
전도사인데 종교인들 싫어하고 언론인들은 보수 진보 막론하고 다 싫어합니다.
다 싫어요? <laughs>
민주당도 나 싫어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뭐 국민의힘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이건 난 외계인 취급받습니다.
근데 어떻게 오십만이 넘었어요?
그, 그 검경 싫어하고 그리고 뭐 또 사법부도 싫어합니다.
<laughs>
재판에 불이익만 받는 것 같은 느낌 들고 재계 이런 데서 저 좋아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싫어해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적이 많아서 한동안 좀 슬펐고 고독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적도 자산이다.
그러 <laughs>
그, 어, 부채도 자산이다.
그렇죠.
어, 금융적으로 보면.
부채가 자산이듯이 적도
예,
음.
자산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함부로 무시를 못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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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회 각계각층에 적이 있다 보니까 소장님 무슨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다 저, 저기 있어. 무슨 일이에요?
아무도 나한테 보증서 달라, <laughs> 돈 꿔달라 이러질 않습니다.
<laughs> 돈
예, 이거 아주 얼마나 좋은데요, 이거.
아니, 이제 지지도 오십만이 넘었잖아요.
아무도. <laughs> 아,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만 명의 우군이
구독자도.
그러니까 저는
있는데,
네.
우리 국민만 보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만 보고.
그냥 국민이 지켜주잖아.
네,
<laughs>
그렇지.
그래요.
지지자들이 지켜주는 거죠.
예, 예.
아, 예. 음.
양승조 지사가 이야기했던 주 사일제 근무, 이런
음.
그런 거.
이야기도 한번 던져봐야 돼요.
어, 좋습니다.
예, 취,
주사일제
던져봐야 돼요.
맞아요.
좋아요.
그리고 취직 사회 책임제 그거.
음.
취직사회 책임제.
예, 그런 거.
제가 늘 주장했던 백만 인턴제.
예, 백만 인턴제 그런 거.
음.
예, 그런 거 좀 비판을 받을 만한 거를 던져야 돼요.
음.
그쵸.
좋은 거는 공약 안 돼요.
네, 그렇지.
재미없어요, 좋은 거는.
좋은 거 얘기해봐야 뭐.
예, 그 나도 좋다 그러면 끝이야.
그렇지.
예.
어, 그거 좋네.
음.
어, 그래, 잘했어.
그렇죠, 좋네. 아, 그, 그, 그,
이러면 끝이지, 이게 뭐야.
<laughs>
끝이야, 끝.
어? <laughs> 예.
신복지 좋네. 예, 끝인 거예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뭐 특히 언론계에 대해서 언론인들이 싫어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그러면 언론 개혁이 필요하다는 국민들한테는 뜨겁게 박수를 받습니다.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적도 자산이란 말이 정말 제가
음.
저는 우리,
누구한테서 제가 배웠냐면 이재명 지사한테 배웠어요.
우리 후보들한테
야, 저렇게
아.
꼭 저는 했으면 싶은 게 공직사회 개혁이에요.
예. 음.
전 국민이 다 좋아합니다.
음.
음.
일부 기득권 공무원만 싫어합니다. 공무원도 여기다 갈라치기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고시 출신의 고위직들과 그다음에 현장에 뛰는 지자체 공무원들 갈라치기 해서 지자체 공무원들 편은 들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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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평생 보장되는 엘리트 귀족층 노릇하는 행시 출신들은 약간 좀 적대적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음. 이재명 지사한테 배운 게 그건가요? 그러면?
아니, 이재명은 곳곳에 다 지려바치잖아요.
저기.
<laughs> 거기 저기 많아.
그렇죠.
아니, 심지어는 내 적이 누구지? 너무 많아가지고 헤아리기 힘들 정도인데도 보십시오.
어.
그랬더니 이 밑바닥 민초들이 얼마나 지지를 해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감정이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예.
그냥 저 사람 힘도 없이 기존의 기득권층들과 싸우다가 저렇게 됐다. 이런 어떤 애잔한 마음에서 비롯된 동지의식, 이런 것들이 오늘의 이재명의 전 자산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그 경기도청에 처음 갔을 때 명찰 다는 거 있잖아요.
예.
그 반대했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아니, 물론 뭐 노동자라고 생각하면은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국민들에게 서비스하는 직이라면 공무원들이 당연히 명찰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예.
음.
그건 제가 봤을 땐 그 자체보다도 이 십육 년 동안 집권했던 한나라당의 경기도 이
음.
예, 그쵸.
체질 개선을 하기 위해서 훅을 날린 게 아닌가 <laughs> 생각이
그렇죠. 어.
그렇죠.
음, 그럴 수도 있어요.
들고, 예.
예. 아니, 지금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는 그런 얘기도 있다.
음.
그걸 확산시키면 이재명 지사님이 되는 건데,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을 보는 거가 똑같다.
음.
상황 자체가.
음.
근데 그러면은 도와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만들 수만 있다면 아마 다 도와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 여러 가지 상황이 되게 어려운 상황 속에 지금 빠져 있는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그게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과 똑같은 상황이었고 우리 국민들이 도와줘야 되겠다.
음.
이것만 만들어낼 수 있으면 지금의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뚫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뭐 등이 그럴 능력을 가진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한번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오늘 깨달은 게 있다면은 오 주가 연장돼서 <laughs> 낙연이 형은 별로 안 좋지만은 재명이 형은 굉장히 좋은 것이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또 늘어난 기회를 잘 선용하지 못하면은 그 뭐 이낙연 정치의 한계죠, 뭐.
그렇죠.
예, 이낙연 후보도 이 기회를 잘 선용하길 바라면서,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정치 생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나 참 이런 알찬 얘기를 어디 가서 듣겠어요. 유료 서비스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 자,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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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용민티비.